샬롬. 2025년 8월 15일 금요일 말씀과기도 매일 성경 묵상입니다. 오늘의 말씀 묵상은 다시 언약을 세우시다. 하나님 영광의 빛. 출애굽기 34장 1절부터 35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너는 돌판들을 처음 것과 같이 다듬어 만들라. 네가 깨뜨린 처음 판에 있던 말을 내가 그 판에 쓰리니 아침까지 준비하고 아침에 시내산에 올라와 산 꼭대기에서 내게 보이되 아무도 너와 함께 오르지 말며 온 산에 아무도 나타나지 못하게 하고 양과 소도 산 앞에서 먹지 못하게 하라. 모세가 돌판들을 처음 것과 같이 깎아 만들고 아침에 일찍이 일어나 그 두 돌판을 손에 들고 여호와의 명령대로 시내산에 올라가니 여호와께서 구름 가운데 강림하사 그와 함께 거기 서서 여호와의 이름을 선포하실세 여호와께서 그의 앞으로 지나시며 선포하시되 여호와라 여호와라 자비롭고 은혜롭고 노하기를 더디하고 인자와 진실이 많은 하나님이라. 인자를 천대까지 베풀며 악과 과실과 죄를 용서하리라. 그러나 벌을 면제하지는 아니하고 아버지의 악행을 자손 3, 4대까지 보응하리라. 모세가 급히 땅에 엎드려 경배하며 이르되 주여, 내가 주께 은총을 입었거든 원하건대 주는 우리와 동행하옵소서. 이는 목이 뻣뻣한 백성이니이다. 우리의 악과 죄를 사하시고 우리를 주의 기업으로 삼으소서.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보라, 내가 언약을 세우나니 곧 내가 아직 온 땅 아무 국민에게도 행하지 아니한 이적을 너희 전체 백성 앞에 행할 것이라. 네가 머무는 나라 백성이 다 여호와의 행하심을 보리니 내가 너를 위하여 행할 일이 두려운 것임이니라. 너는 내가 오늘 네게 명령하는 것을 삼가 지키라. 보라, 내가 네 앞에서 아모리 사람과 가나안 사람과 헷 사람과 브리스 사람과 히위 사람과 여부스 사람을 쫓아내리니 너는 스스로 삼가 네가 들어가는 땅에 주민과 언약을 세우지 말라. 그것이 너희에게 올무가 될까 하노라. 너희는 도리어 그들의 제단을 헐고 그들의 주상을 깨뜨리고 그들의 아세라상을 찍을지어다.
너는 다른 신에게 절하지 말라. 여호와는 질투라 이름하는 질투의 하나님이니라. 너는 산과 그 땅의 주민과 언약을 세우지 말지니 이는 그들이 모든 신을 음란하게 섬기며 그들의 신들에게 제물을 드리고 너를 청하면 네가 그 제물을 먹을까 함이며 또 네가 그들의 딸들을 네 아들들의 아내로 삼음으로 그들의 딸들이 그들의 신들을 음란하게 섬기며 네 아들에게 그들의 신들을 음란하게 섬기게 할까 함이니라. 너는 신상들을 부어 만들지 말지니라. 너는 무교절을 지키되 내가 네게 명령한 대로 아빕월 그 절기에 이레 동안 무교병을 먹어라. 이는 내가 아빕월에 애굽에서 나왔음이니라. 모든 첫 태생은 다 내 것이며 내 가축의 모든 처음 난 수컷인 소와 양도 다 그러하며 나귀의 첫 새끼는 어린 양으로 대속할 것이요 그렇게 하지 아니하려면 그 목을 꺾을 것이며 네 아들 중 장자는 다 대속할지며 빈손으로 내 얼굴을 보지 말지니라. 너는 엿새 동안 일하고 일곱째 날에는 쉴지니 밭 갈 때나 거둘 때에도 쉴지며 칠칠절 곧 맥추의 초실절을 지키고 세말에는 수장절을 지키라. 너희의 모든 남자는 매년 세 번씩 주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 앞에 보일지라. 내가 이방 나라들을 네 앞에서 쫓아내고 네 지경을 넓히리니 네가 매년 세 번씩 여호와 네 하나님을 뵈려고 올 때에 아무도 네 땅을 탐내지 못하리라. 너는 네 제물의 피를 유교병과 함께 드리지 말며 유월절 제물을 아침까지 두지 말지며 네 토지 소산에 처음 익은 것을 가져다가 네 하나님 여호와의 전에 드릴지며 너는 염소 새끼를 그 어미의 젖으로 삼지 말지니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너는 이 말들을 기록하라. 내가 이 말들의 뜻대로 너와 이스라엘과 언약을 세웠음이니라 하시니라. 모세가 여호와와 함께 40일 40야를 거기 있으면서 떡도 먹지 아니하였고 물도 마시지 아니하였으며 여호와께서는 언약의 말씀 곧 십계명을 그 판들에 기록하셨더라. 모세가 그 증거의 두 판을 모세의 손에 들고 시내산에서 내려오니 그 산에서 내려올 때에 모세는 자기가 여호와와 말하였으므로 말미암아 얼굴 피부에 광채가 나나 깨닫지 못하였더라.
아론과 온 이스라엘 자손이 모세를 볼 때에 모세의 얼굴 피부에 광채가 남을 보고 그에게 가까이 하기를 두려워하더니 모세가 그들을 부르매 아론과 회중의 모든 어른이 모세에게로 오고 모세가 그들과 말하니 그 후에야 온 이스라엘 자손이 가까이 오는지라. 모세가 여호와께서 시내산에서 자기에게 이르신 말씀을 다 그들에게 명령하고 모세가 그들에게 말하기를 마치고 수건으로 자기 얼굴을 가렸더라. 그러나 모세가 여호와 앞에 들어가서 함께 말할 때에는 나오기까지 수건을 벗고 있다가 나와서는 그 명령하신 일을 이스라엘 자손에게 전하며 이스라엘 자손이 모세의 얼굴의 광채를 보므로 모세가 여호와께 말하러 들어가기까지 다시 수건으로 자기 얼굴을 가렸더라. 출애굽기 34장 오늘 말씀은 모세가 깨뜨린 십계명 돌판을 하나님께서 다시 새겨주시는 장면으로 시작합니다. 하나님은 시내산에서 모세와 만나시며 자신을 자비롭고 은혜롭고 노하기를 더디하시며 인자와 진실이 많은 하나님이라고 선포하십니다. 그러나 죄를 결코 그냥 지나치지 않으시는 공의의 하나님이심도 밝히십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과 언약을 새롭게 하시며 가나안 땅의 우상과 언약을 맺지 말고 철저히 우상을 파괴하며 하나님만 섬기라고 명령하십니다. 절기와 안식일 준수, 장자의 대속과 첫 새끼의 어린 양의 피로 하나님께 드리는 규례도 재확인 됩니다. 모세는 다시 40일간 금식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받았고 시내산에서 내려올 때 그 얼굴에 하나님의 영광이 빛나 백성이 두려워했습니다. 그래서 그는 백성 앞에 설 때만 수건을 벗었습니다. 하나님은 죄를 용서하시는 자비의 하나님이시지만 동시에 죄를 심판하시는 공의의 하나님이십니다. 회개와 순종은 언약 관계를 회복하는 길입니다. 하나님의 임재와 말씀 안에서 살아가는 사람은 얼굴과 삶에서 하나님의 빛이 드러납니다. 그러므로 영적으로 충만한 성도는 자신도 모르는 사이에 죄인들에게 두려움을 느끼게 하는 하나님의 영광의 빛을 발하게 됩니다. 이와 같이 성도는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참빛이 되어야 합니다.
오늘의 기도입니다. 오늘은 8.15 80주년 광복절로 우리나라의 주권 회복을 기념하는 역사적인 날이라는 것을 기억하며 고통스러운 식민 통치에서 벗어나 나라의 주권을 되찾은 대한민국의 정부로 자유의 빛을 되찾았다는 뜻의 광복절의 의미를 제대로 알고 다시는 자유를 빼앗기지 않도록 수많은 독립운동가들과 수많은 헌신들을 잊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의 크신 은혜를 기억하며 감사하는 시간이 되게 하소서. 자비로우시며 은혜로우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주님의 말씀 앞에 나아갑니다. 죄를 용서하시되 결코 죄를 가볍게 여기지 않으시는 거룩하신 하나님을 경외합니다. 저의 마음속에 있는 우상의 뿌리를 뽑아주시고 오직 주님만 사랑하고 섬기는 순결한 심령이 되게 하소서. 세상의 타협과 혼합에서 지켜주시고 하나님의 언약 안에 날마다 거하게 하소서. 모세의 얼굴에 비친 하나님의 영광처럼 삶 속에서도 하나님의 빛이 비치게 하시고 사람들이 우리 각자를 통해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과 진리를 보게 하소서. 오늘도 주님의 임재 안에서 살아가며 주님의 말씀으로 세워지는 하루가 되게 하시고 원수들이 굴복하고 하나님의 주권과 언약이 다시 세워지고 회복의 문이 열어지는 새로운 시작의 출발이 되게 하옵소서. 다시는 하나님의 유업을 뺏기지 않도록 늘 근신하여 깨어 기도하며 주님과 늘 동행하는 삶을 살게 하소서. 심을 통하여 주님의 뜻을 구별하며 진리를 알지니 진리로 자유케 되는 참된 시간들이 되게 하시고 거룩한 산제물로 다시 새 언약을 맺게 하시고 복음의 빛으로 인도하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찬양하며 감사와 영광과 존귀를 올려드립니다. 오늘 나에게 주신 레마의 말씀을 더욱 깊이 성령으로 묵상하며 실천하는 실제의 삶을 살게 하소서. 이 모든 말씀과 기도를 주님께 온전히 올려드리며 하나님의 통치와 주권으로 인도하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